자, 어제 MVP 토트넘의 케인 선수. 와, 뭐, 야 뒤질래? 야 뒤질래? 뒤질래? 야 뒤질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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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축구 보셨던 분들은 어제 속이 많이 터졌을 텐데 여기에 대해서 한 숟가락 먹고 얘기를 할게요. 내가 지금 오늘 한 끼도 못 먹어서 나 지금 너무 힘들어. 나 지금 너무 힘들어. 아니, 짭이 아니고 이거 다림질로 이렇게 해야 돼. 이거 시청자가 선물한 거야, 임마. 자, 여러분 작년에 아시나요? 작년에 내가 작년 챔스 결승전 때는 예언을 했는데 맞았잖아. 작년에 이제 리버풀이랑 어디랑 했니? 아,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아니고 레알 마드리드랑 했는데 그 점수까지 딱 맞췄잖아요. 올해는 이제 어저께 이제 시합하기 전에 내가 또 무슨 얘기를 했는데 어떤 얘기가 됐었고 과연 나는 승부를 예측했었는가에 대해서 말씀드리기 전에 한 숟갈 좀 먹고. 나 지금 힘없어. 아, 오늘 한 끼도 못 먹었어. 아, 더워. <coughs> 아, 더워. 더워. 더워요. 아, 자, 일단 한 쌈 먹고 나서 얘기할게. 조용히 해봐. 왜 이렇게 상추가 시들시들해. 아이고. 자, 일단 너무 배가 고픈 관계로 한 점 먹고 그 다음에 얘기해요. 아이고. 자, 지금 여기 삼겹살 도시락은 되게 오랜만에 시키는데 내가 원래 평상시 시켜 먹던 데가 아니고 딴 데 시켰어. 내가 평상시에 시켜 먹던 데 지금 이제 안 시키고 있어. 왜냐면은 거기가 되게 좋았거든, 처음에. 거기가 작년 여름인가? 작년 한 1년쯤 됐지, 생긴지. 그때 엄청 좋았어. 왜 좋았냐면은 보통 삼겹살 도시락은 대부분 김치찌개잖아. 근데 거기는 김치찌개랑 된장찌개 선택할 수도 있고 배달을 올 때 보온재 딱 싸가지고 되게 따뜻하게 갖고 와. 그리고 밑반찬도 되게 맛있고 그래가지고 거기에 계속 시켰는데 거기 날이 갈수록 좀 별로 맛이 좀 덜하더라고. 맛이 덜하고 대박이었던 게 저번에 그 유튜브에 있는지 모르겠는데 된장을 찌개를 시켰는데, 아니 재료가 없으면은 품절하고 김치찌개 갖다 주면 되는데 뭐만 들어있는 줄 알아? 그 버섯만 들어있는 거예요. 아무것도 그 된장 그냥 그 멀건 된장국에 버섯만 이빠이 들어가가지고 맛도 되게 이상하고, 두부 안 들어가고, 뭐야, 어이 깜짝이야, 이거 바퀴벌레인 줄. 야, 자, 두부도 안 들어가고 뭐 호박도 안 들어가고 뭐 그런 일도 있었어. 그래서 그냥 기가 막혀가지고 두고 보자 했거든. 근데 한 번만 그렇게 됐었는데 지금은 뭐 괜찮긴 하네. 전체적으로 좀 맛이 떨어졌어, 거기가. 처음엔 진짜 맛있었는데. 그래서 딴 데로 시켰습니다. 자, 일단 먹읍시다. 먹고 나서 잠시 내가 축구는 잘 모르고 내가 토트넘 케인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어요. 나는 WWF 케인 닉네임을 딴 거기 때문에 아무 상관없지 않은 얘기하도록 해요. 여러분, 내가 요즘 킹 오브 올스타 때문에 좀 힘들어가지고 이러고 있어요. 나는 뭐 챔스 결승이 하는지, 뭐 롤 챔스 결승이 하는지 몰랐는데, 이제 어제 새벽에 시청자들이 하도 자꾸 챔스 결승전 하기 전까지만 방송해주세요 그래가지고 알았는데, 작년에는 내가 정확히 스코어까지 맞췄어요. 레알 마드리드 3대1 승리까지를 맞췄는데, 올해도 내가 대충 예상을 했거든. 근데 올해는 어떻게 했냐면은 이렇게 예상을 했어. 승리는 리버풀이라고 나는 얘기했어. 응? 어제 이제 새벽에 방송 본 사람들은 다 알 거야. 리버풀이 우승한다고 했는데 스코어는 2대1이라고 했거든. 아, 근데 아쉽게도 2대0이야. 어쨌든 뭐 승부가 중요하니까 2대1이든 2대0이든 뭐 거의 흡사했어. 그 다음에 마지막 세 번째 예상은 완전 내가 틀렸어. 거의 승부 맞췄고 스코어도 거의 맞췄고, 근데 마지막 세 번째는 내가 뭘 예상했냐면은 우리 슈퍼콘 슈퍼손이, 응? 결승전 때 조금 좀 그래가지고 좀 네이버 댓글 아저씨들한테 악플을 많이 먹을 것이다. 어? 예, 슈퍼콘 같은 슈퍼콘 광고 찍어서 그 시간에 연습하지. 그래가지고 아마 겸손해지는 시간을 가질 것이다 라고 그건 예상했는데 그게 완전 틀리고 그것이 슈퍼콘한테 가지 않고 케인한테 가버렸네. 어? <laughs> 어? 내가 어제 <laughs> 웃겨가지고 아, 그래도 손흥민 선수는 엄청 잘했더라고. 예상이었어. 아, 내가 어저께 그렇게 예상했던 거는 나도 슈퍼콘 손흥민 선수 되게 좋아해요. 좋아하는데, 너무 이제, 잘 나가가지고 잠시 겸손하라고. 아, 되게 좋았는데 사람이 너무 잘 나가면 이게 광고 찍고 슈퍼콘도 너무 잘 나가고 있잖아. 어? 아, 김이 아니고 상추 꼈어, 임마. 조용해, 임마. 너무 잘 나가고 있을 때 한 번 브레이크가 걸려줘야 돼, 사람이. 그래야 더 성숙하고 더 멋진 사람이 돼요. 응? 그런 의미로다가 내가 어제 이제 그렇게 예상을 했는데 손흥민 선수가 너무 잘해가지고 그건 진짜 의외였어. 근데 케인이 그거 왜 그래 그거? 어? 그 케인 때문에 괜히 내가 욕먹잖아. 특이해도 해. 나한테 염병이요. 어? 케인님 때문에 졌잖아요. 나한테 그래. 여러분 특이해도 해. 아, 나 기가 막혀가지고 진짜. 어? 자, 이 봐봐. 응? 봐봐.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어? 어디 갔어? 어?
형 축구도 못하고 키움도 못하고 어휴 형님 실망입니다. 이걸 왜 여기다 쓰고 그래 이걸? 어? 케인 엎드려. 흥민이는 나가 있어. <laughs> 왜 여기다 그래 임마? 어? 잘못 왔어, 잘못 왔어. 여기 말고 저기 외국 SNS로 가 임마. 케인 평점 4점. <laughs> 결승 리버풀 MVP 케인 소감 발표하시죠. 연병을 하고 있어요. 이게 그 실검 순위 몇 위에 올랐었어요? 네이버 댓글 순위 올랐다며. 1위? 실검 1위도 되고, 그 저기 네이버 화난 댓글 아저씨, 네이버 화난 댓글 아저씨, 어떤 놈이 장난으로 그냥, 아무 상관도 없는데 나 때문에 졌다고 해가지고 뭐 그런 댓글도 있다 그러더라고. 아, 나는 평상시에 축구 안 봐. 월드컵 빼고는 안 보는데, 그냥 신기해서. 그래도 손흥민 선수 잘했으면 됐지 뭐. 그리고 리버풀이 14년 만에 우승했다고 하나요? 그래도 여러분 그 한다고 새벽에 그 저 도박하고 막 그러면 안 돼 임마. 어? 여러분 막 그 토토하고 그러면 안 돼요. 어? 도박, 나는 도박 혐오자야, 혐오자. 근데 어제 딱 그 직전에 그 좀 걷긴 걷어야겠어. 이따가 먹방 끝나면 걷겠습니다. 어제 내가 하기 전에 리버풀의 승리를 예측했잖아요. 그것 때문에 마음 바뀐 사람은 이따가 세금 좀 걷어야 되겠어. 알아서 다 갖고 와. 근데 하지마. 어? 도박하지 말어, 도박. 케인님, 저는 안전하게 합법 배트맨 토토 그것도 하지마 임마. 그것도 도박이야. 그것도 하지 말어. 응? 그냥 즐기고 말아. 아무튼 그랬었어요. 근데 대부분은 이 손흥민 선수가 소속돼 있는 토트넘을 대부분 응원했을 거예요. 근데 걔 중에 이제 어제 이제 시청자들이랑 얘기를 나누면서 옛날부터 아주 그냥 뭡니까 그 오래된 리버풀 팬들, 뭐 이제 나는 잘 몰라요. 뭐 리버풀은 뭐 중위권이 뭐야 이 드립에 대해서 이런 드립을 엄청 비하하는 걸로 생각해. 그런 말을 들으면 진짜 화가 끝까지 나는 진정한 이 리버풀 팬도 몇 분 계셨어. 아유, 그 사람들은 좋겠어. 아, 난 잘 몰라. 저번에 누가 막 그 이중 닭인가 뭔가 난 잘 몰라. 그거 했는데 케인님 그건요 저희 리버풀 팬을 되게 비하하는 <laughs> 말이니까 하지 말아 주셔야 해요. 그래가지고 아 그런 거야? 뭐 예를 들어서 예 하나 뭐 행복 하나 아니면은 뭐 이런 것처럼 그냥 웃으면서 받아줄 수 있는 드립이야 아니야? 난 잘 몰라 진짜.
아, 그런 말 하시면 큰일 나. 우리 하나한테는 뭐 예를 들어서 행복하다 그러면 그냥 그러려니 하거든. 그런 드립이 아니야? 난 잘 몰라. 난 잘 몰라. 뭐 그렇더라고. 뭐 그렇다 그러더라고. 리버풀 팬은 좋겠어. <clears throat> 아니 근데 어저께 내가 그거를 새벽에 이제 통캣님하고 그 김치찌개를 집에 가서 그거 먹으면서 봤거든요. 어제 방종하고. 그런데 <laughs> 좀 되게 웃겼어. 보는데. <laughs> 아, 그 못하는 사람이 케인인지 몰랐어. 누가 되게 못하고 있어가지고. <laughs> 왜 그래? 평상시에 잘하는 사람 아니에요? 유명한 사람 아니에요? 되게 잘하고? 다쳤어? 다쳤는데 왜 나와? 다치면 쉬지. 어저께는 잘 못했어? 왜 못했냐고. 부상 복귀한 지 얼마 안 됐어요? 뭐, 그 감독은 왜 부상 복귀가 그렇게 했어? 아니, 두 달 쉬었다가 아직 현장감도 없을 텐데 왜 기용을 했냐고 감독은. 에? 사과 방송하세요. 토트넘 케인은 주급이 얼마요? 걔는 주에 얼마 벌지? 5천조 같은 소리하고 자빠지고 있네 그냥. 2억? 손흥민 씨는 주급이 얼마지? 주 1,000억이면 그 말이 되니? 어? 주 1,000억이면은 한 달에, 어? 한 달에 3조 버니? 어? 1년 연봉이 36조니? 어? 손흥민 2.1, 케인 2.7? 아, 손흥민 씨도 엄청 잘하시는구나. 그래요. 뭐 어쨌든 <laughs> 그랬어요. 자, 여기서 리버풀 팬이 있다면 다 들었어. 다들 이제 토트넘 응원한 거 아는데 손흥민 씨 있으니까 우리 옛날부터 리버풀 골수 팬 소감 한마디 한번 얘기해봐. 어? 아, 저는 리버풀의 오래된 팬으로, 리버풀의 십수년 전 팬으로서 뭐 어쩌고 저쩌고 소감 한마디. 유튜브 쟁이도 혹시 토트넘 말고 리버풀 팬이 있다면은 리버풀 팬으로서 소감 한마디 댓글 한 장 놔두면 되겠네. 근데 빨리 먹자 이거. 빨리 먹고 때려쳐야지 그냥. 없어? 아니 근데 나는 그 드립이 다시 한번 얘기할게요. 리중딱이란 드립이 웃으면서 드립을 하는 건지 아니면 진짜 뭐 비하라서 싫어하는 건지 난 몰라.
그래도 중위권이 낫지. 한화는 꼴딱꼴딱 그런다고. 어? 그것도 웃으면서 받아주는데 한화 팬들은 그나마 중위권이라고 얘기를 해주지. 옛날에는 이제 한화 이제 꼴딱 이러면은 계열 받았는데 지금은 그냥 그러려니 해. 하는 꼬라지가 그래서. 형님 사과하세요. 아, 그런 말 하면 안 돼. 아이 몰라. 아무튼 나는 난 잘 모른다니까. 에이씨 졌네 오늘. 에이씨. 예, <coughs> 그렇다고 <coughs> 꼴치기라고 하지 말렴. 물론 이제 내가 야구 끊었고 야구에 관심이 없어진 사람이지만, 그래도 좀 <coughs> 짜증난다. 아, 맘대로 해, 임마. 꼴닭이라 그러는지 치기라 그러는지 뭐야, 나하고 야구 상관없어. 자, 여러분 또 간만에 거의 한 달 만에 먹방을 하는데, 요즘 뭐 이제 장염 관리는 하고 있는 중이고, 음? 원래 오늘 피자를 시켜 먹을까 이거 삼겹살을 시켜 먹을까 하다가 삼겹살을 시켰는데 다 시키고 난 다음에 시청자가 5만원 후원하면서 보쌈을 얘기한 거야. 아, 보쌈 시킬 걸 그랬어. 보쌈은 그래도 기름기도 쫙 빠지고 더 좋을 텐데 삼겹살보다는 장이 훨씬 좋을 텐데. 그래서 보쌈은 다음 먹방 때 하기로 할게요. 왜냐면은 이거 시킬 시간이 12시가 안 돼가지고 원할망구 보쌈이 아직 문이 연 상태야. 우리 여러분 그 원할마이 보쌈에서는 전에 쿠폰도 보내주고 그랬어요. 10만원치. 내가 지금 킹오파 올스타 계정 랭크가 지금 125고, 지금 사무라이 뭐 던전 돈다, 던전 그 이벤트 한다고 그 사무라이 코인으로 뭐 아마쿠사 다 뭐 옛날에 맞췄고, 그 친밀도 아이템 그 싸그리 다 넣어가지고 거의 지금 사무라이 캐릭터들 친밀도가 max 레벨에 지금 바로 코앞까지 왔어. 여러분들은 하지 말어. 진짜 하지 마. 알겠니? 아, 너무 돈과 시간이 너무 저기 이렇게 돼. 나만 할 테니까 여러분들은 하지 말어. 알겠니? 그 저기 킹오파 올스타 때문에 근손실이 많이 일어났어. 여러분들 하지 마. 응? 알았어, 못 할게. 안 하면 돼. 하지 마, 그래.
아마쿠사 스페셜 가서 50만 점 하면 되는 거 아니야? 나 지금 90만 점 됐마! 어? 아저씨 밥 먹을 때는 화를 내면 체하셔요. 그래 맞단다. 그러니까 밥을 먹을 때 막 흥분이 되거나 화내고 스트레스 받으면은 소화 분비액이 이상한 게 나와. 호르몬 이상. 어? 소화 잘 되는 호르몬이 안 나오고 소화 못 시키는 호르몬이 나와서 조심. 그 뭐지 그게? 아, 까먹었어. 코르티 뭔가? 아, 뭐지 그거? 아무튼 밥 먹을 때는 편안하게 식사를 해야 돼요. 안 그러면 얹혀. 하여튼 뭐 그런 게 있어. 응? 어. 아, 교감신경이야, 부교감신경이야. 응? 다 까먹었어. 응. 아무튼 축구는 뭐, 응? 뭐 아쉽게 됐네. 응? 우리 슈퍼손 그래도 활약 잘했으니까 그래도 다행이지 뭐. 우리 그렇게, 응? 화난 네이버 아저씨들이 우리 손흥민은 잘했지. 근데 사실 이제 왜 그런 거 있잖아요. 뭐 광고 왜 운동에 집중 안 하고 광고 찍느냐 그런 거보다 광고도 찍으면서 잘하는 게 더 멋있는 것 같아. 이미 그 정도, 세계에서 그렇게 손가락 안에, 그 정도급 선수들은 이미 재능 자체는 넘사벽이야. 그 안에 이제 노력만 남았지 뭐. 리버풀 키퍼 되게 잘 막던데 보니까? 걔 누구야? 왜 김치찌개 먹으면서 보니까 잘하더만. 알리송? 근데 왜 황리송이야? 아니, 아, 뭐야. 알리송? 아, 어디 나라 사람이야? 아라비안 나이트 소속이야? 아, 브라질? 알리송. 그래. 어제 그 최고의 그 뭡니까? 역적은 케인이 맞았나요? 나는 그 케인 뭐죠? 그 full name이 뭐죠? 데커드 케인이야? 데커드 케인은 디아블로 아니야? 아, 그래. 해리 케인. 나 해리 씨도 되게 좋아하는데, 그지? 상추는 다 처먹었으니까 이제 얼른 이제 마무리를 집시다. 그냥 이 한마디가 하고 싶었어. 뭐 내년에 잘하면 되지. 손흥민 씨가 지금 올해 몇 살이지? 아이고, 27이야 벌써? 92년생, 28이네 그럼? 아, 벌써 28이야? 어? 한 22, 3살 아니었어? 보통 축구선수가 30살 되면은 은퇴하지 않나요? 아제트 애들 나이 잘 모르. 벌써 그렇게 28살구나 벌써. 30 중반? 아, 그래요? 요즘 그렇게 높았었어? 그 박지성 선수가 몇 살 때 나이 몇에 은퇴했지? 아, 메시 33. 아, 그럼 아직 남았네. 내년에 더 잘하면 되지 뭐.
아, 힘들어. 난민? 이거 난민 왔어요? 보자. 아, 여기 하나. 아이고. <laughs> 자, 자, 렐라님이 아니고 아단님이 그래요. 호스팅 감사 감사. 새롭게 태어난 아단. 그래, 난민 hi hi. 근데 닉네임 바꿀 수 있으면은 바꿀 거야, 아니면 아닷으로 계속 갈 건지 모르겠네. 그래요. 감사합니다. 우리 누갈 같은 동생. 응? <clears throat> 뭐 아무튼 그 뭡니까, 축구 얘기는 한 이 정도까지를 하고 이제 끝났어. 할 얘기가 끝나서 남은 건 무엇이냐? 밥을 다 먹어내는 거. 자, 이제 마지막은요, 말없이 먹어내고 끝내겠습니다. 아무튼 내년에 더 잘하자. 에? 근데 우리 네이버 댓글 아저씨들 막 이러지 마라. 왜? 흥민아 수고했다. 내년에 더 잘하자. 어? 아는 친한 동생이 뭐여? 어? 손흥민 선수 수고하셨습니다. 내년에 더 잘 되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하지. 와, 술 처먹고 가지고 흥민아 수고했다. 이게 무슨 친한 동생도 아니고 어디 그냥, 응? 어디 그냥 난 다 늘어난 낭인 사슬 입고 배 벅벅 긁으면서 소주 맥주 하는 사람이 어디 손흥민, 응? 선수 어디 그렇게 말을 하고 있어. 그러면 안 돼요. 우리 댓글 아저씨맨들, 우리 아저씨맨들 매너 있게, 매너 있게 하시면 되겠어요. <laughs> 난 댓글 난 너무 웃겨. 땡땡아 수고했다. 흥민아 잘하자. 흥민아 잘하자. <laughs> 누가 보면은 무슨 너 동생이야? 어? 뭐 아는 동생이야? 뭐 아는 사이야? 응? 이럴 수 있잖아. 아니면 제가 팬심에 그러는 건데요. 왜요? 어? 그러면은 지나가다가 그러면은, 어? 물건 살 때나 밖에 나가서 사람 볼 때 뭐 어리면은 그렇게 안 하잖아. 어? 저기요 이러잖아. 어? 케인님 그거는 제가 지금 지나가다 모르는 사람이나 사회생활 사람은 제가 팬심이 있는 사람이 아니잖아요. 그래 맞아. 그래서 존댓말 하는 거잖아. 근데 왜 다른 팬심 없는 다른 선수도 다 그렇게 얘기해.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합시다. 손흥민, 그래서 손흥민 선수는 네, 아주 좋아하고 팬이니까 동생 같으니까 흥민아 더 잘하자 이렇게 하는데 그 옆에 누구야? 알락발랑송 선수는 그 팀에 있는 모른다고 쳐. 그럼 알락발랑 선수님은 그걸 그렇게 하셨기 때문에 손흥민 선수를 잘 도와주셨습니다. 그래 안 하니? 어? 알락발라송아 <laughs> 어? 너 뭐하냐 이러잖아. 어? 팬도 아니면서. 아무튼 매너 있게 살아야 돼요. 그래 어쨌든 뭐 축구 보느라 수고하셨습니다. 평상시 축구 안 봐도 <coughs> <coughs> 월드컵, <coughs> 월드컵이다. <coughs> 챔스 <coughs> 챔스 결승이나 그 뭡니까? 클럽 가는 애들 뭐죠 그거? 클럽쟁이들? 그 뭐지? 막 저기 막 왜 이거 있잖아 그거. 아, 그게 그건가? 아, 그게 그건가? 아, 그게 그거구나. 아, 그게 그거네요. 그거는 재밌을만 하더라고. 그래요. 아니, 그 클럽 리그. 그게 저기 챔스구나. 참, 챔피언스 리그구나, 그게. 그래요. 나는 이제 먹방이 끝나면 챔피언스 리그 말고 킹오파 올스타의 아레나 리그를 한번 들어가야겠네. 일단 말 끝나서 이제 다 먹고 빨리 끝내자. 어? 밀린 돈에가 지금 이따만큼 밀렸는데 지금 돈에 봐야지. 예? 예. 그 아레나는 그 저기 강남 클럽을 얘기하는 게 아니고 킹오파 올스타에 이거 있는 그 리그 얘기하는 거란다. 야, 조용히 해. 그 다 어디 갔어? 뭐 작년 우승팀 레알 마드리드, 첼시, 바르셀로나, 맨체스터 시티 그런 팀들 다 어디 갔어? 죽었어? <clears throat> 다 작살났어? 다 죽었구만. 대단하다. 잠깐만, 근데 토트넘이 결승까지 올라간 건 얼마만이야? 난 뭐 어디 챔피언스 결승 뭐 들었을 때, 토트넘이라고 들어본 적이 거의 없는 것 같은데? 처음이지, 그지? 맞아. 그죠? 아니, 들어본 적이 없어. <laughs> 맨날 옛날에 축구 안 볼 때도 뭐 맨날 심심하면 레알 마드리드랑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랑 하고 뭐 인터밀란이나 AC 밀란 뭐 이런 것만 했는데 토트넘은 그래도 뭐 처음 결승 올라갔는데 거기까지 하면 됐지. 처음 올라가고 처음에 우승하면 너무 재미없잖아. 에? 사람이 너무 한 번에 모든 걸 다 이뤄내면은 그렇게 돼 있어. 오히려 이 손흥민 선수가 만약에 토트넘 우승했으면은 오히려 너무 이룰 거를 너무 금방 이뤄가지고 잠깐 그 회의감이 올 수도 있어. 오히려 목표가 더 생겼으니까 오히려 그냥 잘 위로해 주십시오. 아, 그래? 이번이 최대 기아야? 더 이상 결승 올라갈 일 없어? <laughs> 그래요? <laughs> 아니 뭐 그거 잘 토트넘 뭐 토트넘 평상시에 몇 위쯤 하나? 리그에서 정규 리그. 아, 100년 걸릴 거야? 아이, 왜 내년에 뭐 또 가면 되지 뭐. 3, 4, 3, 4이면은 잘하는 거 아니야? 원래는 4, 7인데 올해 3, 4, 올해 3위 한 거야? 아, <laughs> 올해 잘하는 거구나.
30년 그래? 그러면 평상시에 챔피언스 리그 할 때 토트넘은 보통 어디까지 갔나요? 아, 8강? 잘해야 8강? 16강이나 8. 그렇구만. 항상 그런 조연이었구만. 그럼 이번이 어떻게 보면 최대의 기회였겠네. 다시는 이런 기회가 없을 거예요? 다시는? 어? 축구맨들, 축구쟁이들 분석하기에 다시는 이런 일이 없어요. <laughs> 이거야? <laughs> 아이고, 그래서 더 아쉬워했구나. 아이, 어쩐지 그렇게 관심이 많이 가더라고. 응? 아유, 안타깝다. 불쌍하다. 아유. 아유, 그 삼겹살 여기 왜 이렇게 많아? 다 못 먹겠다. 오케이, 몇 가 먹어. 아, 아! 다 먹어. 아, 다 먹었어. 아우, 혐시. 아, 혐시. 아우, 혐오. 아우, 혐시, 혐시. 아. 아우, 혐시, 혐시. 아, 혐시, 혐시. 자, 여러분 고생하셨습니다. 오늘의 먹방 끝. <laughs>